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 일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 우선 제가 좀 목감기인지 코로나인지 모르겠는데 좀 목 상태가 안 좋은 점 어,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어, 지수는 지난주에 좀 좋았어요. 제가 생각하는 이 박스권에서 어, 놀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박스권을 살짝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좀 overshooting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여기서 이렇게 더 갈 수도 있겠지만은 어, 저는 주식은 올라갈 때 매도를 하는 거고 떨어질 때 매수를 한다는 이, 어, 관점으로 주식을 접근하기 때문에 어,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는 이미 반등이 많이 진행됐기 때문에 저는 어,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떨어질 때까지. 주식을 역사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항상 똑같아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어, 저는 이만치 올라왔다면, 어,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고 떨어지길 기다립니다. 물론 이만큼 더 갔지만 이만큼 저는 버려버리고, 어, 다시 어쨌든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관점을, 어, 갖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상승을 많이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저는 한 여기서 이 정도 올라왔으면은, 어, 반등이 나왔다라고 봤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올라간 부분은 버려버리고, 어, 당연히 떨어지죠. 그럼 여기서 제 관점이 되는 거고, 이해되시죠? 이렇게 보면 아래다 그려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 하락 상승 상승 하락, 어, 반등 상승 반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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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 지금 이렇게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여기가, 어, 여기고 여기가 여기고 여기가 이렇게 그려놓은 거, 예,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그려놨는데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보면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도, 반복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어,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저는 여기가 지금 매도가 될 것이고 이게 언제까지 상승을 할지 모르겠지만 다시 이런 식으로 어, 떨어지는 구간이, 어, 이런 식, 이런 식, 이런 식, 이런 식, 이런 식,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그래왔고 그렇기 때문에 떨어지길, 어, 기다리고 있는 입장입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종목들 보시면은 우선 지수가 좋아서, 어, 좀 중, 중심주라고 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우선 NAVER, NAVER가 오랜만에 육천억 가까이 돈이 들어왔습니다. 네이버고, 네이버도 칠월 말에 비해서 거의 반토막 육십 퍼센트 이상 빠졌죠. 어, 지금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어, 고점 대비해서도 아직도 거의 반토막이에요. 그래도, 어, 충분히 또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어, 다시 좀 하락을 기다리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뭐 물론 여기에서 물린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계속 들고 있어야 되는 거고, 다음에 엔피 또 메타버스 관련해서 돈이 또 오랜만에 삼천 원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이 종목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삼천 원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 또 이 종목도 메타버스는 꾸준히 어, 미래 성장 산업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 관찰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모아데이타 또 이게 에이아이에 엮이면서 어떻게 보면 후발주자죠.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돈이 삼천 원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종목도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위메이드도 오랜만에 돈이 들어왔습니다. 거의 이천 원 가까이. 이 종목도 기존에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진짜 잘 나왔던 종목이죠. 어, 이 종목이 지금 스무스하게 떨어졌는데 어, 저는 반등은 충분히 나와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길게 봤을 때 이렇게 돈이 들어왔었고, 그 다음에 제가 단타 일 일차로 골라놨던 종목들이 푸른기술은 실질적으로 분봉으로 보면은 어, 여기에서 어, 사 퍼센트 정도, 여기에서 한 얼마죠? 예, 한 육 퍼센트 정도 떨어진 상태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단타로 접근을 했다면은 성공을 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포바이포 같은 경우도 여기서 어, 단타 관심 종목으로 했었는데 분봉으로 보면은 고점에서 이것도 한 팔 퍼센트 어, 떨어진 상태에서 또 반등이 멋지게 나와줬어요. 이것도 단타를 했으면 성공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피위성, 에이피위성 같은 경우도 이날 관심 종목이 넣었는데 이 종목은 좀 많이 빠졌었죠. 고점 대비 어, 십사 퍼센트 정도까지 빠졌지만 어, 결과론적으로 또 저점에서 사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종목도 단타를 했다면은 어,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금 세 종목은 단타로 했으면 다 성공을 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어, 중심 중에서 어, 엔피, 엔피가 삼천 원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 단타 종목에 넣어보고, 모아데이타도 거의 삼천 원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 단타 종목, 어, 위메이드는 약간, 어, 단타 종목으로 하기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엔피랑 모아데이타는 내일 좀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찐대장주 후보로 골랐었던 다물미디어는 어, 상승을 좀 나왔는데 대금이 조금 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어, 대장주가 조금 아쉽긴 한데 어, 그래도 이 로봇 관련주로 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기 때문에 다물미디어는 대장주에서 탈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어, 같은 테마라서 아, 묶어놓기로 하죠. 예, 이렇게 다물도 어, 대장주로 선택을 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써니전자 같은 경우는 애매하게 여기서 상승을 한 번도 안 해줬어요. 그래서 대장주가 되진 않았고, 아, 안랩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에이피위성도 한 번 더 상승이 좀 멋지게 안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대장주에서는 탈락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주 어, 거래대금 천원까지 좀 보면서 대장주 후보를 찾아보면은 <clears throat> 삼성전자는 말했다시피 어, 이 박스권에서 어, 놀 생각이 많다, 어, 놀 확률이 높다 했고, 어, 지금 윗분 상단 부분이에요. 좀 떨어지길 기다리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NAVER는 뭐 아니고, 삼기 아니고, 카카오도 아니고, 엔피가 삼천억 더 터졌기 때문에 엔피가 내일 한 번 더 어, 삼천억 가까이 터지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모아데이타도 삼천억 가까이 터졌기 때문에 이 종목도 같이 후보군으로 두고, 포스코 케미칼은 아니고, 위메이드 아니고, 한국전자통신도 여기를 뛰어넘어줘야 되는데 어, 뛰어넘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뛰어넘어줘야 돼요. 여기 아니고, 에스엠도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coughs> 자이언트스텝도 어떻게 보면은 메타버스라서 패스하고, 미리반도체 아니고, 줌인터넷도 아니고. 네, 여기까지 천억이네요. 예, 오늘 어, 단타 후보랑 대장주 후보랑 거의 비슷합니다. 엔피랑 모아데이타를 어, 내일 좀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